현준아, 경량체어의 끝판왕 보여줄게.
네. 네.
장난 아니다. 아이고 허리야.
어? 그럼 부러지면 어떡하려고 또 그렇게 하세요?
우와.
어어어! 어!
어.
어! <laughs> 그만, 그만.
괜찮아.
그러게요. 단단하네요.
엑스체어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체이스캠핑입니다. 오늘은 경량체어의 끝판왕을 갖고 왔습니다. 저희가 여태까지 경량체어 하면 사실 뭐 가벼운 거, 뭐, 뭐 저희가 많이 쓰죠. 뭐 스노우라인 거도 쓰고, 뭐 헬리녹스도 쓰고 이런 식으로 쓰는데요. 경량체어는 사실 편한 것은 포기하셔야 됩니다. 대신에 이 작은 부피를 큰 장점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게 바로 경량체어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마운트리버에서 나온 엑스체어라고 합니다. 이 엑스체어는 크기, 부피, 안정감, 편안함, 이 모든 게 다 들어있는 엑스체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량체어의 끝판왕 엑스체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이제 엑스체어, 제가 앉아있는 게 이제 베이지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게 이제 블랙 색상인데, 제가 블랙 색상 언박싱 하면서 체어를 어떻게 조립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특징들, 장점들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경량 체어의 가장 큰 장점은 현준아?
수납이죠?
그렇지, 수납이죠. 자, 여기 이제 마운트리버의 엑스체어라고 하고요. 또 이제 빼놓을 수 없죠. 제가 손으로 가보겠습니다. 한 뼘, 저랑 두 뼘도 안 되겠는데? 잠깐만, 한 뼘? 딱 두 뼘입니다. 높이 딱 한 뼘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제 카메라에는 약간 좀 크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지금 작고요. 네, 굉장히 가볍습니다. 프레임하고 커버를 포함한 무게가 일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가방을 이제 오픈을 하면 이렇게 이제 프레임이 나오고요. X체어에 맞게끔 프레임이 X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량 체어는 뭐 조립하는데 뭐 귀찮지 않냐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만 요령이 또 있습니다. 엑스체어 가운데 딱 잡고요. 빠, 빠, 빠. 대충 이렇게 이제 빼주시면 이런 식으로 제 자리를 찾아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낙오된 다리들 하나씩 이렇게 딱 끼워주면 되고요. 네, 제 자리를 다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엑스체어 이렇게 프레임을 꺼내주신 후, 그다음에 스킨 있죠. 아, 근데 혼자 만져봐. 진짜 딱 스킨이 틀리거든? 만져볼래?
오, 약간 좀 도톰한데요?
그치?
네.
이게 안에 엠보싱 같은 게 이제 들어있는 그런 굉장히 도톰한 소재로 되어 있고요. 육백 데니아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뒤에는 엑스체어라고 이제 로고가 되어 있고요. 앞에 이제 마운트리버 로고도 바뀌었네요. 검정색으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자수도 바뀌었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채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폴대를 꽂을 수 있는 구간이 위에 두 개, 이제 아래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로고가 있는 게 이제 목 부분으로 가는 거고요. 요령은 위에부터 꽂습니다. 이제 긴 목 부분부터 여기에 이제 폴대가 길죠. 위에 먼저 두 개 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단 아래 하나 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이 마지막 폴대를 채울 때 가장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딱 제가 딱 하고 있는 자세로 하시면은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손으로 폴대 잡고 왼손으로 딱 받쳐주고 그 다음에 위에서 밑으로 누르면서 들어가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자, 오른손으로 폴대를 잡고 왼손으로 스킨 잡고요. 어, 잠깐만 현준아, 요게 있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면 되네.
네?
자, 막 굉장히 섬세한 마운트 리버입니다. 네, 손잡이를 만들어줬어요.
<laughs> 아, 그러게요.
어, 제가 경량체어 지금 손잡이 이렇게 있는 걸 거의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 잡고 이렇게 당기라고 있는 거네, 그치?
그렇죠. 제대로 딱 껴지게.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네 군데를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체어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그럼 이제 조금 특이사항을 보자면 폼이 굉장히 도톰하다. 그리고 볼이 굉장히 넓다. 그리고 옆에 핸드폰.
음.
장난이고요. 여기 이제 컵홀더 이렇게 있고요. 이제 다용도로 수납 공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매장에 오시는 분들, 이제 체어 찾으시는 분들 항상 말씀드리죠. 의자는 앉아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의자를 앉고 나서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몇 킬로까지 버텨요? 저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이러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마운트리버 엑스체어는 내하중이 백이십 킬로그램입니다. 근데 제가 매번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 백이십 킬로그램 나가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아이고 다리야 하면서 오 이렇게 앉으시면은 어떤 체어도 캠핑 체어는 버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엑스체어는 버텼죠 지금? 그치?
이거 안 부러졌어요, 방금?
버텼지? 보통은 앉으실 때 백이십 킬로그램, 백오십 킬로그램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앉으시면은 어떠한 의자도 문제가 없지만 아이고 허리야! <laughs> 이렇게 앉으시면 안 됩니다.
사장님, 진짜 부러지면 어떡하시려고요, 지금.
하지만 엑스체어는 견뎌줍니다. 근데 이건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뭐 아무리 뭐 체어가 단단해도 쾅 앉으시는 거 안 됩니다.
예.
사장님, 뭐가 다르길래 이렇게 경량 체어인데 단단한 거예요?
현준아, 이 밑에가 X 체어로 되어 있잖아.
네. 네.
딱 말 그대로 X야. 위에서 한번 받쳐주고 밑에서 한번 받쳐주는 거지. 어, 그래서 이제 다른 체어와 약간 조금 많이 다르고 시스템 자체가.
어,
그 다음 요 폴대가 보통은 이제 알루미늄 많이 쓰는데 이거는 칠공칠오 항공 알루미늄, 그러니까 어, 두랄루민이라고 하지.
네.
알루미늄의 합금. 그러니까 내구성이 굉장히 강하고 가볍고 튼튼한 그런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음,
어, 내가 봤을 때는 이, 이 스킨 빼고 이 프레임만 하면 굉장히 가볍거든.
어, 그니깐요.
음, 근데 이 전체가 일 점 칠 킬로그램 나간다는 점. 자, 이제 이 X 체어의 가장 큰 장점이 있죠. 보통 이제 경량 의자 같은 경우는 높이가 낮습니다. 하지만 X 체어는 앉았을 때 굉장히, 아, 이거 진짜 앉아봐야 되는데, 그치?
그쵸.
의자는 무조건 앉아봐야 돼. 근데 잠깐만, 잠깐만 현준아. 자, 저희 또 가성비 체이스 경량 체어입니다. 저희 것도 좋지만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저희 체이스 경량 체어에 앉으면은 굉장히 아래에 가라앉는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이 엉덩이 부분, 이 볼이 굉장히 좁아가지고 여기서 조금 낀다 라는 느낌을 받거든요. 여기 보면은 네, 이렇게 앉았을 때 약간 조금 여기가 많이 좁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현준아, 근데 우리 체어 이렇게 얘기해도 되니?
뭐 저희 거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뭐. <laughs>
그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체이스 경량 체어입니다. 네. 높이도 굉장히 낮습니다. 제가 무릎을 이렇게 지금 구부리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앉았는데요. X체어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자, X체어 같은 경우는 앉았을 때 일단 엉덩이가 굉장히 편합니다. 이 좁다는 느낌이 안 들고요. 볼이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 그 다음 제 무릎 한번 보시겠습니다. 딱 서 있습니다. 경량 체어는 내가 이러고 있었잖아.
네.
그치? X체어는 딱 이 높이 자체가 틀려. 어, 그래갖고 앉았을 때 내가 지금 경량 체어에 앉았는지 플랫 체어에 앉았는지, 이 X 체어가 목까지 올라오면 있잖아, 현준아.
음, 네.
그러면 릴렉스 체어 못지않아 지금.
어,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음, 아, 그치.
약간 그 몬테라 씨브이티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여기서 좀 길어지면?
몬테라 체어도 굉장히 좋지만 몬테라의 큰 장점이 뭐가 있었어?
뭐죠?
아이들이 앉아도 된다.
아, 그쵸.
그치? 보통은 경량 체어는 앞에 살짝만 힘주면은 네, 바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앉았을 때 앞에 이렇게 걸터 앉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앞에 테이블이나 화로가 있다면 겁 나겠죠? 이거 언-, 애들 언제 쓰러질지 모르는데. 그 다음에 경량 체어는 말 그대로 가볍기 때문에 뭐 헬리녹스나 이런 걸 사용하시는 분들 분명히 공감하실 겁니다. 뭔가 내가 일어나서 뭔가 하고서 뒤에 보면은 의자가 없어.
어디가 있어요?
날라가 있어.
<laughs> 너무 가벼워서요?
그렇지. 이제, 어, 그런 체어들은 이제 가벼우면서 편리성을 많이 이제 양보했지만, X체어는, 어, 딱 지탱해주는 이 편리성이 굉장히 좋다.
편안함.
어, X체어 같은 경우는 이 편안함, 그 다음에 이 딱 성인분들이 앉았을 때 딱 발이 아프지 않을 정도의 이 높이 딱 나온다라는 큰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일반 경량 체어 같은 경우는 막 넘어 다니죠. 어, 그 이유는 이게 이제 다리 프레임 자체가 벌어지는 게 다릅니다. 그래서 자, 일반 경량 체어는 요 정도 하고요. X체어는 다리가 두 뼘이 넘게 벌어져 있습니다.
어, 그럼 거의 두 배 넘게 이게 벌어져 있으니까 더 안, 훨씬 안전하긴 하겠네요, 사장님.
그렇지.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앉아도 위험하지 않은 경량 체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아, 이게 진짜 아쉬운 게, 현준아, 이거 시청자분들 앉아보셔야겠네.
네. 그쵸, 의자는 그 앉기 전까지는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의자는 무조건 앉아야 되는데 이게 딱 조여주는 그런 불편함, 막, 막 되게 막 난, 난 경량 체어 잘 안 앉거든. 어, 답답해.
답답하죠, 약간.
근데 이거는 정말 좋다. 어, 일단 볼이 넓어서 좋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제가 앉아있는 체어는 마운트리버에서 나온 X 체어입니다. 그래서 이 편안함, 이 높이, 부피, 그 다음에 안정성, 견고함, 이 모든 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영상 초반에 제가 이제 장난식으로 이 정도로 이제, 어, 튼튼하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연출을 한 거고요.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앉는 의자는 캠핑용 의자 중에 아무리 백오십 킬로그램 내하중이 나간다 해도 견뎌주는 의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의자에 착석하실 때는 항상 이렇게 조금 인식하시면서 이렇게 앉으시면은 백이십 킬로그램 나가시는 분도 이 X커버에 충분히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X체어 하단 보시면 미끄럼 방지 캡이 있습니다. 하지만 체이스 캠핑에서 구매를 해주시면 저희가 이 만원짜리 볼캡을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 볼캡을 달면 솔직히 이 볼캡이 없어도 충분히 모든 것을 만족하는 체어지만 이 볼캡을 달면 좋은 점이, 현준아?
파쇄석 가서 이제 땅에 안 파이죠.
그렇지. <laughs> 오, 공부 좀 했는데?
좀 알죠, 저도 이제. <laughs>
자, 이 볼캡이 만 원에 이제 추가로 구매를 하시는 상품인데요. 체이스 캠핑에서 구매하시면 저희가 한정 수량으로 볼캡을 또 사은품으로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볼캡을 이렇게 장착을 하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현준이가 얘기했듯이 파쇄석에서 프레임이 박히는 일 없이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 댓글에 보시면 저희 그 스토어 링크 있죠? 링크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색상은 탄 색상과 이렇게 블랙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짐이 너무 많아서 짐을 줄여야 되는데 의자는 편해야 되고, 그치 현준아?
그렇죠. 의자는 근데 편하긴 해야 돼요.
어, 의자는 편해야 되고 또 안전해야 되고 아이들도 앉아야 되고 하시는 분들께 이 마운트리버 엑스체어 적극 추천합니다. 이게 진짜 좋다, 현준아. 진짜 좋아. 좋기는.
네, 근데 진짜 무게 많이 나가 보이는데 일 점 칠 킬로그램면 말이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음. 음. 그렇지. 일 점 칠 킬로그램의 가방은 딱 두 뼘이다. 네.
좋은데, 호.
감사합니다. 저희 영상 보시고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